지난주죠. 시도 1호선 신설 및 확장공사 현장 다녀왔습니다. 일단 현장에 있는 공사 현장 책임자와 잠깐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시도 1호선인데 지금 이 중흥하고 풍경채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저 안에 해오름 마을이 내년에 입주를 해요.
네.
뭐 2차, 3차.
네.
그리고 이 길은 또 구도긴 하지만 지금 많은 차들이 이용하고 있는 도로인데 이게 지금 공사가 내년 입주 전까지 지금 완벽하게 되진 않겠지만 제가 듣기로 2026년도에 여기가 전부 다가 개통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딱 밑에 강화도에서 올라온 3차선 도로 시작해서 그래서 이제 LH하고 파주시에서는 내년까지는 뭐 올해 말까지는 여기서 나가는 차선을 2개 차선 그리고 들어오는 게 1개 차선 해서 저도 임시도로를 만들겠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궁금해서. 이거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이게 지금 여기가 원래 이제 신도로잖아요, 그죠?
네.
이쪽이 신도로인데 이제 신도로는 이제 새로 신도로로 이제 편입이 될 것이고 저기 만들어지는 거는 혹시 저긴가요? 뭐 이렇게 그 고도로에 차가 다니는 거를 따로 이렇게 저기 뭐야 길을 내주는 거죠? 지금 만드는 거죠, 지금?
이제 저 산 위에서부터 물이 이제 내려오는데 그 물을 유도시키는 그 이제 그 축구 개념이죠.
예예. 물이 내려오죠.
축구.
아, 저기 보면 지금 축구잖아요.
네네.
지금 저게 축구인데 거기는 이제 우수라인, 우수 물을 제대로 배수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자, 저거 하는 이유는 저게 도로를 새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걸 일단 만들어 놓고 대메우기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법면을 깎아서 지금 도로 라인이 요렇게 올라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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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니까 지금 저거를 일단은 먼저 레미콘 타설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메우기 다 하고 나서 법면 만들고 그 다음에 흙을 다 걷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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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네, 맞아요. 저 흙을 다 걷어내야 되겠죠. 예, 예.
다 이렇게 실어 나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로등 뽑고 뭐 이런 표지판들 다 뽑은 상황에서 그 다음에 저 밑에 이제 축구 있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저 지금 배수로.
예, 예, 예. 저 밑에, 아래. 배수로 아래쪽.
예, 저 배수로를 일단 다 뜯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예. 뜯어야죠. 제가 혹시 이제 얘기 드리는 건데 설계 도면을 아직 보진 못했지만 저 법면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법면이 이 높이가 지금 현재 경사도 있죠.
네. 형성이 레벨을 그러니까 이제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아직 저기는 아직 미완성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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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레벨을 그러니까 측량을 한번 해보고 한번 법면이 뭐 1대 1.5 롤이든 뭐 1대 1.2, 1대 1.7 완전 눕는지 아니면 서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하는 상황인 거고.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설계 변경에 만약에 이 현재 구도로를 갖다가 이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는 상황인데 그 구도로가 경사가 너무 세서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다면 문제겠죠, 그죠?
네, 네,
경사 법면이 많이 약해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래서 경사도나 이런 것들 차가 여기 다니면서 사고 염려가 많거든요. 여기 뒤에가 전부 공장 단지가 있기 때문에 저기 대형 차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자, 그러면 자, 이거는 이제 완전히 저쪽 그 교하동 저쪽에 그 교하동에서부터 여기 오는 4차선 도로는 뭐 2026년 개통된다 해도 지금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게 가장 저희는 중요하거든요. 이 중흥하고 풍경채 여기 입주민들이 해오름 마을에서 56번 도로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또 그 마을 자체 내부 도로가 점점 심각해요. 교통 혼잡이. 그럼 이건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현장 설명은 들었지만 확실치 않습니다. 자세한 도면도 확인해야 했습니다. 일단 LH 3609 현장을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사전에 전화는 분명히 드렸고 담당 소장과 면담 소식을 지금부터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난주 공사 현장에서 공사 관계자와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금일 오늘이죠. 비가 약간 내리긴 했지만 뭐 충분합니다. 이 정도는 우산 받지 않아도. 자, 일단 공사 현장을 다시 왔습니다. 남북로 제2자유로 청석교차로 S-오일 주유소 바로 앞입니다. 이 공사가 무슨 공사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아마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저 축구 공사 진행 중이죠. 우수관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수관로 왜 만들까요? 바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구도로를 이쪽으로 이동시킬 겁니다. 자, 저기 보이시죠? 현재 저희 다니고 있는 구도로입니다. 그 2차선 도로 중에 한 개 차선을 이 위쪽으로, 산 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바로 보이는 이곳에 세 개 차선을 임시도로를 지금 개통을 할 겁니다. 언제까지요? 2023년 12월까지 약속을 했습니다. LH 현장 소장께서는 내년 상반기 입주를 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 어떤 식으로든 임시도로를 개통해서 해오름마을 입주민들이 통행에 그다음에 출근길 지장이 없게끔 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신속하게 공사를 해주니 우리 주민들이 얼마나 안심이 될까요? 실제 이 시도 1호선은 2016년도에 계획됐습니다. 그리고 2021년 준공입니다. 상당히 늦었죠.
그나마 다 완공될 때까지는 2026년이 돼야 됩니다. 10년이 걸립니다. 참 많이 아쉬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부분은 접어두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이는 남북로 청석교차로, 자, 제2자유로 이 길로 내년 상반기 해오름마을 입주민들이 출퇴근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임시 도로라도 개통이 되면 됩니다. 자, 지금 화면은 신설도로죠. 지금 현재 운정 3지구 신설도로입니다. 자, 이 신설도로에서 지금 현재 전면에 보이는 아파트가 제일풍경채죠. 네. 자, 그리고 화면 한번 돌려보고 있죠. 그 다음에 보이는 게 중흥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풍경채 3차입니다. 자, 바로 옆에 농협 하나로마트 4,600평 건물입니다. 1층 로컬푸드 매장부터 시작해서 문화원, 편의시설들이 전부 들어옵니다. 아마 해오름마을 입주민들 복 받으셨습니다. 이 도로는 역시 개통됩니다. 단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데 좌회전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 중흥이나 제일풍경채, 그 다음에 2차, 3차, 중흥 에듀아이, 에듀파크 거의 3천에서 4천 세대 주민들이 내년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입주 전에 분명 이 도로가 개통이 될 수 있도록 저 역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시로 현장 와보겠습니다.